하나님께서 땅의 티끌에서 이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그 손으로 빚어 창조하시고 그 코에 숨을 불어넣으셔서 하나님께서 숨쉬시는 그 숨을 불어넣으셔서 살아있는 그 생명이 되어지게끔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호흡이 아니면 살아나갈 수 없는, 살아남을 수 없는 바로 그 형상과 모양을 가지고 있는 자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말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지라고 하는 바로 그 지혜를 갖지 못하고 그 뱀에 갈라진 혓바닥의 말을 쫓아서 스스로가 그 눈을 뜨기 위하여서 스스로가 자기가 바라보고 있는 것에 탐욕을 가지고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과 같이 되겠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뱀에 갈라진 혓바닥 아래에서 나오는 그 말을 쫓아서 나아가 버린, 그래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뱀에 갈라진 혓바닥에서 드러났던 그 사단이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있는, 그래 예수님 당신이 누군지 내가 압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 존재의 모습을 내가 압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신도 인간의 육체를 지금 가지고 여기 있잖아요. 사십 일에 그 물만 마셨잖아요. 허기지잖아요. 배고프잖아요. 인간의 육신 아래에서 그 내장에 그 위장에 들어가 있어야 될 그 곡기가 그 끼니의 자리가 다 끊어져서 지금 그렇게 쫄쫄 굶주렸잖아요. 그 인간의 육신이 가지려고 하는, 인간의 육체의 정욕에 따라서 흘러가려고 하는 그 모든 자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욕망, 그 탐욕의 모든 자리, 내가 예수님께 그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있기에 내가 펼쳐드릴게요. 예수님은 단호히 그것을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이라고, 인간은 그 말씀에 의하여서, 그 말씀에 의거하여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호흡, 그 지혜, 인간에게 그 심폐소생술의 자락을 예수께서는 그렇게 그 십자가에서 드러내셨단 말입니다. 이게 너희가 사는 거야. 이게 너희들을 살리는 거야. 이 호흡이 다시금 너희들에게 밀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께서 평안을 선포하시고 다시금 우리가 그것을 숨 쉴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두 번 다시 그 뱀에 갈라진 혓바닥에서 드러나는 그 따위 말들을 쫓아가셔서는 안 된다고요. 하나님의 그 지혜의 영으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으로서 내 마음이, 네 속이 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온전히 가득히 꽉 채워져 있는 자, 인간이 알아야 되는, 인간들 스스로가 그 죄 있는 자의 모습으로 서로를 알아서 그 죄의 자리에서 태어난 그 아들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장자로 여겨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그로 말미암아 인류 최초의 살인이 벌어지는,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를 그 인간이 원했던 자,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얻었다라고 하는 그 자의 손에 의해서 맞아 죽게 만들어버리는, 쳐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것도 자기의 동생을, 그 혈육의 모습을 아무것도 아닌 자로 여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십자가에 죽이는 그 형상과 모양을 우리가 어떻게 가져야 하는지를 우리 성도들은 아셔야 한다라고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회복되어져 있는 바로 그 십자가이냐, 아니면 인간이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인간이 인간을 알아서 그들의 스스로의 벗음 아래에서 그 정욕이 드러난 그 속에서 태어난 인간의 형상과 모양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그 사람의 자리로 살 것이냐. 그렇게 사는 자들이요, 그렇게 태어난 자들이요, 이 저주의 땅 아래로 다 돌아갈 자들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보이시고 하나님이 알게 하시는 이 부부의 모습은, 이 부부의 관계는 그 벌거벗었음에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 관계의 모습은 너와 나의 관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이 관계의 모습에 있음을, 그 신랑과 신부 되어져 있음의 모습을 내 백성은 잊지 말라라고, 그 속에 들어져 있는 이 안식을 잊지 말라라고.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부부의 한 몸이 아닌 우리의 정욕과 우리의 탐욕과 우리의 음란의 모습을 담아서 인간의 그 죄인의 몸으로 알게 되어진, 인간의 그 죄인의 벌거벗은 몸으로 알게 되어진 그 장자의 모습을 가지고서 이게 힘 있는 자다, 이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얻었다라고, 그러한 착각 속에, 그러한 오류 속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들의 생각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말씀의 범주를 뛰어넘어서 내가 이미 얻었다라고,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 입으로 우리가 쉽게 내뱉고 있는 나는 구원받았다, 나는 구원받은 자다, 내가 그 예수 믿음으로 내가 구원받은 자다. 내가 어떤 모습으로 예수를 믿었냐고요? 장자의 모습, 그 가인의 모습으로 예수를 믿었는지, 아니면 그 아벨의 모습으로 그의 제물도 받으시고 그 아벨 그 자신도 하나님이 받으셨던 그 모습으로 내가 예수를 믿는 자인지, 그래서 내가 말하고 있는 구원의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우리 성도들이 되새기시라고요. 구원은 그렇게 쉽게 오는 것 아닙니다. 구원은 그렇게 간단하게 주어지는 것 아니라고요.
예수 믿으면 분명히 구원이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를 내가 어떻게 믿고 있는지, 가인의 자세에서 믿고 있는지, 아벨의 자리에서 믿고 있는지, 예수를 믿는 것으로 분명히 구원은 이루어지지만 그 예수 믿고 구원이 이루어짐이 쉬운 일이 아니라고요. 동네 가게 가서 슈퍼마켓에서 막대사탕 하나 사고 껌 한 통 사는 것 같이 쉬운 일이 아니란 말입니다. 예수와 한 몸이 되어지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와 살을 먹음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로 지어져 나아가는 것. 이 구원의 자리에 있는, 이 구원의 삶을 살고 있는 그 구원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그것을 지혜로 알고 있는 이 잠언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 말씀의 자리로서 주어지신 것을 지혜로 쫓아가고 있는 지혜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내게 불어넣어 주시는 이 숨의 모습대로 나를 살게 하셔서 나를 심폐소생술에 자라가서 죽은 자야 깨어나라. 죽어서는 안 된다. 내가 너를 다시 살린다. 내 손길로서 내가 너를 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내었던 그 티끌의 자리에서 그 먼지의 자락 아래에서 내가 너를 내 손으로 빚어내었듯이 그 십자가에 달린 그 못 박힌 두 손의 자락 아래로 니들이 보아라. 이 손에 구멍이 나 있는 이 모습을 내가 너희들 때문에 너희들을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었던 그 내 생명을 다 내어 던져놓았던 그 속죄의 자리를 그 손길의 자리 아래로 내가 너희들을 다시금 나의 형상과 모양으로 빚어 만들어낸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그 피가 그 살이 내게 흘러들어와 내가 그 십자가에 그 손에 내 손을 포개어 놓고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죽음의 자리에서 그 부활의 자리로 예수와 한 몸이 되어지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와 살을 먹어서 예수와 하나로 지어져 나아가게끔 되어지는 그 길로 인도하는 바로 그 지혜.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이 둘이란 말은 우리 둘을 이라는 말입니다. 또 십자가로 우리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느 자리에서 어느 자리로 놓여진 자인지 아시란 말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그때까지는, 그 이전에는 외인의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이방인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 수밖에 없는 자였지만, 그러나 지금은 아니란 말입니다. 예수는 우리의 화평이라고요. 그 하나님과 그 인간의 그 사이에 막힌 담을 그 예수 그리스도로 헐어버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의 모습으로 그 제물의 속죄의 모습으로 그 담을 헐어버리신, 그 휘장의 장막을 위에서 아래로 찢어버리신 오직 예수만이 하셨던 그 화목제의 제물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신, 화목해 만들어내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둘을 그 하나로 만드신 예수와 우리의 모습을, 그 막힌 죄의 모습을 허물어서 하나로 만들어버리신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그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똑같이 하나 되게 만들으셨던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다시금 회복되어지게끔 되신, 그렇게 막힌 담을 허물어 버리셨던 우리의 죄의 모습으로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그 영적 단절의 그 죽음의 자리를 박살내버리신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화평, 그 화평을 이뤄내신 우리 구주 예수의 바로 그 피, 율법 주의 아래 놓여져 있는 그 글자로서 지켜야 한다라고 너희들이 지킴의 삶을 살라고 하는 그 조문조문의 모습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와 하나 되는, 예수와 하나 되어 화평하게 되어지는 바로 그 한 새 사람의 모습을, 그 율법에 살리는 모습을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모습으로 온전히 완전하게 하셔서 드러내신 이 십자가로 나를, 예수를, 그 우리의 모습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들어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아래에서 소멸되어진 하나님과 원수되어졌던 내 이름, 내 자리, 내 그 하나님과의 관계되어졌던 바로 그 모습, 하나님 앞에서 정의되어지는 바로 그 원수, 내가 내 율법을, 내 법을, 내 언약 백성의 자리에서 함께 맺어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였으나 이것을 외면하고 지키지 않고 내 앞에서 거듭해서 죄를 저질렀던 그 이방의 더러운 것들의 모습으로, 더러운 것들의 힘으로 존재하지 않는 것들을 가지고서 그 신의 모습으로 만들어버렸던 바로 나의 대적되었던, 나의 원수되어졌던 바로 너희들의 모습을 내가 징벌하고 그 모습을 칠배나 더하여서 반드시 너희들을 쓸어버릴 바로 그 자리에 그 모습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만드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화목의 제물, 화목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온전히 먼저 내어버리신, 그렇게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 그 평안의 모습으로 오직 하나의 그 성령의 모습, 하나님의 전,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집의 모습, 그 성령이 거하시는 바로 그 집, 그 성전의 모습으로 하나 되어져 있는 이 하나 되어져 있는 이 모습을 무엇을요? 하나님께, 그 아버지께서 받으시고 식별하시는, 그래 네가 내 앞에서 그 하나, 그 온전히 공동체 되어진 무엇으로 내 아들 예수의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 연합되어져 있는 그 교회, 그 공동체, 내 아들의 모습으로 이루어진 그 공동체, 내가 너희들을 그렇게 안다라고. 그러니 그 모습이 무엇을요? 이제부터는 외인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닌 오직 이 성도들이 동일한 모든 것들의 하나의 모습으로 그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져 있는 그 성도의 이름으로 하나 되어져 있는 모든 전해져 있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무엇을요? 이 건네받은 것을 건네받은 그대로 전하는 이 말씀의 자리 아래에서 이 말씀으로 이루어진 말씀의 모든 것들로 무엇을요? 예수께서 모퉁이 돌 되신 예수께서 친히 그 모퉁이돌이 되셨다고요. 우리의 그리스도가 그 반석의 자리 위에 온전히 서 계신, 그러하기에 그 예수로 말미암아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이게 우리 성도들의 그 지혜 있음의 모습 아래에서 예수와 한 몸이 되어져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형상과 모양이 온전히 회복되어져 있는 바로 우리의 그 모습, 그러하기에 그 성막에서 일할, 그 성전의 자락에서 일해야 할, 하나님 앞에 수종드는 그 제사장의 직임을 감당해야 되는 그 모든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그 말씀의 그 지혜의 자락이자 그 지혜의 모습을 무엇으로요? 그들이 입어야 할 거룩한 옷의 자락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한 몸으로 지어나갈 우리 모든 자들이 무엇을요? 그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드러내시는 한 몸과 하나의 성전의 모습으로 우리 성도들을 드러내시는, 그러하기에 너희들은 이 옷을 입으라고. 그런데 이 옷을 입을 때 어떻게 입어야 한다라고요? 출애굽기 이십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는 다른 수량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수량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수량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아멘. 대대로 이어져야 될 그 제사장의 직분의 자락 아래에서, 그 대제사장의 자락 아래에서 이어져야 할 그 모든 자들에게 무엇을요? 이 옷을 입혀라. 대대로 그들에게 이어지게끔, 그들의 유업이 되어지게끔 그들에게 입혀라. 제사장 직임을 감당되어지는 바로 그 자리에 그 모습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성전 아래에서 그들이 무엇을 입고요? 그 거룩한 옷을 입고 그런데 그 거룩한 옷에 무엇을 하라고요? 그렇게 이어지고 계속해서 입어져야 돼. 계속해서 입고서 그 속에서 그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해야 될 그 자리의 모습이 무엇을요? 피 뿌리라고요. 그 제물의 그 피를 그 옷에 뿌려서 바르라고요. 그 옷을 입을 자들에게 그 피를 바르라고요. 오직 그 제물의 피가 그 옷에 묻어져 있어야 한다라고요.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그 더러움도 거기에 틈탈 수 없지만 무엇을요? 그 제물의 피로 말미암아 그 옷이 거룩하게 되어져 있는 그 일이 감당되어져 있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바로 그 모습의 그 자락에 그 제사장 직임이 감당되어지도록 그 피를 뿌리고 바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의 자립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의 모습 아래에서 그 십자가 아래에서 그 뿌려지는 피를 고스란히 내가 다 맞지 않는 이상, 내가 그 피로써 씻음받지 않는 이상 우리는 구원이 없다라고요. 이제 우리 성도들에게 이 십자가가 있습니까? 이제 우리 성도들에게 이 십자가에 그 가르치시는 이 복음의 자리가 있습니까? 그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말미암아 내가 입은 이 거룩한 옷이, 그 피 뿌림의 옷이 내게 입혀진 자가 맞습니까? 그 옷이 그 십자가 아래에서 내게로 계속 이어져 내려온 내가 입어야 될 그 옷이 내가 입고 있는 자의 모습이 맞습니까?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뒤집어 쓴 자의 모습이 맞느냐는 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러난, 내가 그 하나님 앞에 드러나서 보여지는 그 제사장의 모습이 맞느냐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내가 드려지는 그 예배의 자리, 이 말씀의 자리에서 경계하셔야 한다라고요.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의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우리 성도들의 이 신앙의 공동체 자락 아래서 지금 이 말씀의 이 자락이 그대로 드러나십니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의 모습으로서 그 삶 아래 우리가 드려지는 이 신앙의 모든 행태 자락 아래에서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않는 자가 맞습니까?
내가 정욕을 위하여 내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것으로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다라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예배와 그 말씀의 자락으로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로 이 예수 이름을 이용해 먹어서 내 육신의 내 정욕을 내가 채우는 일을, 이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것을 성공이라는 모습으로, 이것을 부흥이라는 모습으로 내가 드러내려고 하는 것을 그 신앙의 모습 아래 집어넣고 있는 자라면, 그래서 내 신앙의 행태가 바로 이 방탕하고 술 취하고 음란하고 호색하고 다투며 시기하는 자의 모습으로 이 신앙의 여정이 이어져 있다라고 한다면 나는 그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가 아니라고요. 그 구원의 자락이, 그 구원의 모습이 내게 있는 자가 아니라고요. 나에게 이 구원이 가까웠다라는 것, 이 말이 어떤 자리인지 바로 나의 심판의 자리란 말입니다. 네가 그 구원받고 너에게 그 구원의 있음의 모습을 내가 인정한다라고, 내가 내 피에 네가 뒤집어 싼 자의 모습으로 네가 산 자라고 하는 그 거룩한 옷을 네가 입었다라고 하는 그 지혜로 말미암아 너에게 불려넣어진 그 말씀의 심폐소생술로 그 십자가의 복음이 무엇인지 네가 아는 자로 네가 나와 함께 내 피와 살을 그렇게 먹었다라고 그 복음으로, 그 십자가의 복음으로 이 피 묻은 복음의 자락을 네가 먹은 자의 모습이 맞다라고. 그런데 네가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그 뱀에 갈라진 혓바닥의 모습 아래에서 예수도 인간의 육체를 입었으니 먹어야 되고 마셔야 되고 누려야 한다라고 하는 그따위 자락 아래로 네가 흘러가 버리면 너는 구원받지 못한, 너에게는 구원이 없는 그 나의 피뿌림의 옷을 입지 않고 있는 너는 너의 형상과 너의 모양으로 그 티끌의 모습으로 이 저주받은 땅 아래로 사라져버릴 너는 그러한 자다. 우리 성도들이 잊지 말고 기억하시고 반드시 붙드시라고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게 성도의 말씀으로 지혜 있음의 자락임을, 잠언의 말씀의 자락들을 우리가 이 길로, 이 자리로 이끌고 가고 계심을 우리 성도들이 지혜 있는 성도의 모습을 잊지 마시라고요. 하나님의 심폐소생술인 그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흘리심으로 나는 살았다라고 하는 이 부활의 아침으로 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의 발걸음은 잊지 마시란 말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